꼬부랑 할머니가 꼬부랑 고갯길을 꼬부랑 꼬부랑 넘어가고 있네. 꼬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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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는
아싸! 다 끝냈다. 사라진 블루스.
아, 역시 셜록 홈즈.
사라진 블루스포 탐정 세계조 사건 조사를 요청한 정, 정보를 홈즈에게 보낸 사람은 누구인가요?
응, 당연히 이번인지.
수도권 웨스트의 시체가 발견된 곳이 어딘가요?
어, 엄마 이제 이제 간다 간다.
난 잘 가예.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성현아, 네 가방 안 들고 왔나? 어, 엄마 이제 이제 간다 간다. 네 가방 잊어버린 거 알지?
현준아, 현준아. 그쪽에 내 보, 보조 가방 있나? 어, 모양이 남색깔이고 눈알이 있어. 있어? 그, 그, 그 손잡이 있는 거 있잖아. 어, 그. 그럼 내일 좀 갖다 줘. 어, 고마워.
내 돈 빼고 이름 빼요. 다시 가자. 이게 사람 쫓아가.
현준이는 어디 갔는데? 누구? 현준이? 글쎄, 잘 모르겠는데. 아, 좀 쳤다. 현준이 죽었다. 어쩔래? 현준이 죽었다. 어쩔래? 현준이 죽었다.
내 가방은?
분명히 들고 왔거든. 학교에 와서 교실에 앉았어. 근데 없다.
점심시간 육십 분.
기억할 수 있겠나? 이건 내 전문이다. 가자, 가자.
운동학교 복구 때는 가방이 있었어.
그 다음에는?
그리고
꼬부랑 할머니가 꼬부랑 새끼를 꼬부랑
꼬부랑 꼬부랑.
얘야, 이리 좀 와보거라. 이것 좀 안에 들라두고 가라.
어, 어.
아이고, 이 압수수 참 맛있대.
에.
아유, 아우, 내가 너무 맛있어. 할머니 오늘 아침에요.
아침에? 뭐라 캐섰노?
기억 안 나세요?
뭐라 캐섰노? 나 옥수수 안 판다.
옥수수 파는 게 아니고요. 아침에 제 가방 못 봤어요.
뭐라 캐샀노?
마지막으로 본 게 여기 맞나?
아! 꼬맹이다!
아이고, 아니!
아이고,
이 옥수수 참 맛있대.
아이고, 이 한 개 가져가도 됩니까?
그래.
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공해 불가 백도안에 말을 그만 잘 도록이구나.
야, 꼬마야, 이거 사진 좀 찍어줄래?
에? 네. 하나, 둘.
야, 야, 조금만 뒤로 가갖고, 좀 어깨 뒤로 가서. 어, 그래. 하나, 둘 하면 찍어줘. 자,
네. 하나, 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쭉쭉 찍어줘.
여기도 없네.
아, 이제 오 분 남았네.
단서는 분명히 있어.
똥치레기 먼저 해.
약속대로 오늘 숙제 검사 못 받은 사람은 다음 주까지 두 배로 해오기다. 알았지?
예.
해. 자, 이거 받아.
뭔데?
내가 제일 아끼는 건데 헤매라.
삼 사 일.
액션.
아! 이 옥수수 참 맛있대.
한 개 가져가도 됩니까?
액션.
이 옥수수를 좀 집에 들여다 보여주겠나? 예, 예, 예.
액션.
뭐라카노, 나 옥수수 안 판다.